안녕하세요. 명상시설 설계 프로젝트를 발표할 이 학년 설계 삼 반 임소희입니다. 먼저 저는 명상을 사회라는 관계 속에서 개인으로서 자신의 중심을 잡아가는 과정이라고 해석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연결과 상호작용이라는 키워드를 선정하게 되었고, 자연과 공간의 연결, 프로그램 간의 상호작용에 집중하여 설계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프로그램으로는 자아를 인식하고 탐색하는 명상공간, 작품을 통해 감정을 자극하는 전시공간, 자연을 바라보며 생각을 정리하는 휴식공간을 선정하였습니다. 매스 배치 과정에서는 먼저 주변 건물의 축에 따라 매스를 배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수목이 많은 대지의 특성을 이용하여 자연의 유입이 일어나는 공간을 구성하고자 매스를 분절하였습니다. 그 뒤에 대지의 경사 차이를 이용하고자 각각의 매스를 경사의 방향에 맞게 배치하였고, 외부 공간의 확장이 일어나도록 매스를 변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프로그램으로 매스를 추가 분절하였고, 내부와 외부가 연결되어 소통하는 공간을 구성하고자 외부 동선으로 공간을 연결하여 독립적이면서도 연속되는 공간이 나타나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도면을 진행하였고, 완성된 배치 평면도의 모습입니다. 전시공간, 휴식공간, 명상공간으로 구성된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일 층 평면도와 이 층 평면도의 모습입니다. 야외 공간으로는 계단식 정원인 야외 정원을 두어 진입마당 기능을 하도록 하였고, 가운데에 라운지를 두어서 세 프로그램을 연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계단식 야외 휴식 공간을 라운지 앞쪽으로 배치하여 외부에서 사람들이 앉아서 휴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전시 공간은 홀, 상설전시실, 기획전시실로 구성하였고, 이를 연결하는 통로에서 외부로 동선과 시선이 연결되도록 하였습니다. 휴식 공간인 카페는 전시 공간의 축과 도로 방향의 축을 고려하여 두 개의 매스로 진행을 하였고, 이 층과 연결되도록 하였습니다. 명상 공간은 외부 공간 보이드인 중정을 둘러싼 램프 공간을 중심으로 하여 단체 명상실, 개인 명상실, 휴게실을 연결하였습니다. 어두운 램프 공간과 외부인 중정은 강한 명암 대비를 통하여 극적인 대비 효과를 연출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 층의 전망 공간은 전체적인 건물의 모습과 외부의 자연을 바라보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단면도의 모습입니다. 에이 에이에서는 전시공간과 휴식공간의 모습을 나타내었고, 비 에이에서는 명상공간의 모습을 나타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모형을 제작해본 모습입니다. 전시공간, 휴식공간, 명상공간의 모습입니다. 정면과 측면에서 바라본 모형의 사진입니다. 이상으로 저의 명상시설 설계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